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상 API를 활용한 플랫폼 제작 발표를 맡은 박주랑이라고 합니다. 우선 간단하게 목차를 설명하자면 프로젝트 개요, 사용 기술, 제작 기간, 그리고 각 페이지를 설명하면서 이 페이지의 기능을 구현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이 기능을 구현하면서 생긴 문제 해결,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총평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우선 프로젝트 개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들어야 했던 주제는 monolithic architecture를 기반으로 하고 기상정보 API를 활용한 의상 판매 서비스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었는데요. 이 플랫폼의 주요 기능은 맞춤형 의상 추천, 쇼핑 기능, 그리고 리뷰 및 Q&A 시스템, 그리고 다양한 플랫폼이 입점해 있기 때문에 폭넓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 기획 배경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무신사라는 플랫폼이 있는데 이 플랫폼은 다양한 스토어가 입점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물건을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이 플랫폼의 기능을 가져와서 기상 상황에 맞는 옷을 구매하고 추천할 수 있는 기능을 더해서 플랫폼을 만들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클로시라는 플랫폼을 제작을 하게 되었는데 클로시라는 이름의 뜻은 옷을 뜻하는 영어의 cloth 그리고 섭씨의 단위를 뜻하는 C를 합쳐서 만든 것입니다. 홈페이지 이미지 먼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브랜드 버튼을 누르면 브랜드 관이 나올 수 있고 빠르게 지나가긴 했는데 여기 가운데 보시면 의상 추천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벤트 페이지 이미지인데 이벤트 페이지 이미지는 총 이렇게 배너가 한 줄에 4개씩 나올 수 있게 설정을 했고요. 아래에 보시면 paging 기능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장바구니 페이지 이미지인데 주문 페이지 이미지와 같이 시간이 없어서 백엔드 기능은 구현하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상품 페이지 이미지인데 저는 상품 페이지 밑에 리뷰랑 Q&A가 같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상품 페이지 이미지는 총 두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DB 페이지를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DB는 제가 주문이랑 상품 테이블 사이에 주문 상세 테이블을 넣어놨는데 그 이유는 주문 상세 테이블은 이제 각자 개별 아이템을 구현을 하고 그 개별 아이템이 모여서 하나의 주문을 생성하기 때문에 이렇게 테이블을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상품에는 상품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상품 이미지 테이블을 별도로 구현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용 기술과 제작 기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기술 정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기상청 API 활용을 어떻게 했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총 제작 기간은 거의 딱 한 달이 걸렸는데요. 저는 디자인과 frontend 구현에 좀 시간을 많이 쓰고 싶어서 디자인과 frontend에 시간을 많이 썼고요. 그 다음에 DB, backend, 연동 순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디자인 tool로는 Figma, frontend에는 HTML, CSS 그리고 React를 사용을 했고요. DB에는 MariaDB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backend 서버를 구현하는 데는 스프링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연동하는 데는 Axios 기술을 썼고 그 외에는 Git과 GitHub를 사용했습니다. API는 기상청 API를 사용했습니다. 기상청 API 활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브라우저 기본 기능에 위치 정보를 가져오는 게 있어서 그 API를 활용해서 위치 정보를 가져오는 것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기상청 API가 격자 좌표를 기반으로 날씨 데이터를 수집하기 때문에 브라우저 API를 사용해서 가져온 위치 정보를 격자 좌표로 변환을 하고, 그 다음에 기상청 API에서 날씨 데이터를 요청을 하여서 날씨 데이터를 받아온 다음에 이 날씨 데이터를 UI에 적용하는 식으로 설정했습니다. UI에 적용할 때는 날씨에 따라서 날씨 아이콘이 나오고 그 다음에 기온 온도가 나오는 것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정보가 없을 때는 정보 없음이 출력되게 구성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각 페이지를 설명드리면서 이 페이지의 주요 기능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고 이 페이지를 구성하면서 발생했던 문제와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회원가입 및 로그인 페이지 기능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회원가입을 할 때 중복된 아이디랑 닉네임이 안 되고 비밀번호 창과 비밀번호 확인 창이 무조건 일치해야 된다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조건이 일치하지 않을 경우 alert 창을 생성해서 회원가입이 불가능하다는 창을 띄우도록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 기능 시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이디가 이미 존재하는 경우에 회원가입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 다음은 비밀번호와 비밀번호 확인 창이 달라서 회원가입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는 입력한 닉네임이 이미 존재해서 회원가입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회원가입이 되었고 이제 회원 로그인이 된 상태입니다. 이때 발생한 문제는 저는 component를 별도로 만들지 않아서 매 페이지마다 이 로그인 상태 확인 바를 만들어야 됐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코드 중복이 발생되고 이제 매 페이지마다 로그인 상태를 입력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해서 좀 많이 코드가 복잡해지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frontend에서 전역에서 관리하는 파일을 생성을 하고 이 파일에서 useEffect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했고요. backend에서는 세션을 활용해서 이제 이 로그인 상태를 저장하고 유지할 수 있는 endpoint를 생성하는 방법으로 해결하도록 노력했습니다.
적용 코드는 조금 복잡해서 형광펜 쳐지신 부분만 위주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그 전역 상태를 관리하는 파일을 별도로 만들어서 로그인 상태일 때 사용자 정보를 backend에서 가져오는 함수를 만들어서 이제 상태 변경할 때 사용자가 식별이 가능하도록 상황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useEffect를 사용을 해서 초기 로그인일 때 어떤 상태인지 확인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제 로그인 상태 가능한 태그로 묶어서 확인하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에 app.js를 수정을 했는데 로그인 상태 함수가 담긴 component를 별도로 생성을 했고 이 component를 아까 만들었던 인증 관련 데이터 태그로 감싸는 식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 backend인데 backend에서는 로그인 상태 확인 API를 만들었는데요. 이때 페이지 이동할 때 자동으로 로그인 상태가 체크가 가능하고요. 회원 정보 조회 API도 생성을 했는데 세션의 UID가 있는 경우에는 DB에서 사용자 정보를 조회한 다음에 반환할 수 있는 코드를 만들었고 세션이 없는 경우에는 401을 반환해서 권한이 없도록 설정을 했으며 사용자가 없는 경우에는 not found가 반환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실행 결과 모든 페이지를 이동해도 오른쪽 위에 보시면 그 로그인 상태가 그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은 상품 상세 페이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상품의 총 가격이 5만 원이 넘어가면 배송비가 포함되지 않는 식으로 만들고 싶었고요. 기능 영상을 보시면 총합이 5만 원이 넘으면 이제 배송비가 포함되지 않는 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이때 발생한 문제는 상품 가격의 총합이 5만 원 이상일 때도 배송비가 적용된다는 것이었는데요. 지금 좀 금액이 커서 그렇지 이게 지금 배송비가 포함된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frontend에서 삼항 연산자를 사용을 해서 코드를 보시면 총 결제 금액이 배송비랑 상품의 총합으로 되어 있고 이 상품의 총합이 5만 원이 넘어가면 배송비가 무료이고 배송 5만 원이 넘지 않으면 2,500원이 더해지는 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상품의 총합이 5만 원이 넘어갈 경우 배송비가 적용되지 않아서 가격이 아까보다 조금 저렴해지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고요. 리뷰 페이지에는 비회원은 조회만 가능하고 회원은 작성, 조회, 수정, 삭제가 가능하며 작성자만 수정, 삭제가 가능하도록 했고 이제 게시글에서는 이렇게 수정 및 삭제한 게 바로 반영되게끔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적진 않았는데 게시글 조회할 때 paging이 구현이 되어 있는데 이건 뒤에 말씀드릴 이벤트 페이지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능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비로그인 상태이고요. 조회가 가능하지만 아래 수정 삭제가 뜨지 않았고 paging 기능이 구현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 아래 작성하기를 누르면 작성되지 않습니다. 로그인한 상태고요. 바로 작성창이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작성자이기 때문에 수정 삭제 창이 바로 나오고 있고요. 수정한 것이 바로 반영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삭제도 바로 반영되었습니다. 여기서 발생한 문제는 DB에 있는 데이터가 제대로 렌더링 되지 않아서 리뷰에 나오지 않은 문제가 발생을 했고, 날짜 형식이 time이 같이 나와가지고 저희가 알고 있는 익숙한 날짜 형식이 아닌 형태로 나오는 것이었는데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선 삼항 연산자를 사용하고 split과 replace all을 사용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 문제가 DB에 있는 데이터가 제대로 렌더링 되지 않은 거였는데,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데이터가 load되지 않은 경우에는 null을 반환하고 데이터가 존재할 때는 map을 실행해서 리뷰 리스트를 생성하는 식으로 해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날짜 형식이 time이 나오고 저희가 알고 있는 형식이 아니어서 T 이하의 모든 글자를 제거하는 식으로 했고, 그 다음에 replace all을 사용해서 하이픈 대신 dot으로 바꿔서 저희가 알고 있는 익숙한 날짜 형태로 전환하는 형식으로 해결했습니다. 그 결과 리뷰 리스트가 제대로 나오고 오른쪽 위에 보시면 날짜가 하이픈 대신 dot으로 나오는 형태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Q&A 페이지인데요. 앞서서 말씀한 리뷰 페이지의 기능 몇 가지를 더 추가한 기능을 구현을 했는데, Q&A는 보통 비밀번호가 걸려있기 때문에 비밀번호 설정 유무에 따라서 공개, 비공개 질문을 나눌 수 있고, 비밀번호가 불일치하면 알림이 뜨게 설정을 했고, 그 다음에 작성자 아이디의 앞에 네 글자만 공개하고 뒤에는 별 처리를 하는 식으로 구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보통 수정할 때 카테고리는 다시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이전에 입력했던 카테고리로 유지하게끔 설정을 했습니다. 기능 영상이고요. 역시 비로그인 상태입니다. 비밀번호가 틀렸을 땐 저렇게 알림이 뜨고요. 작성하기가 역시 작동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그인한 상태에서는 역시 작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력이 됐고 이번엔 카테고리 수정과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식으로 수정을 진행했습니다. 새로 고침을 하면 비밀번호가 적용이 되고요.
카테고리는 그대로 놔두고 비밀번호만 뺐더니 이제 바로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삭제 또한 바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때 발생한 문제는 가장 최근에 작성한 게시글이 하단에 위치하는 문제였는데요. 이때 XML 파일에서 select 태그를 사용할 때 조건 설정을 내림차순으로 설정을 하는 방법으로 해결을 했고요. 코드를 보여드리자면 XML 파일에 이제 order by DESC 조건을 사용을 해서 DB 내 데이터가 최신순으로 정렬되게끔 조건을 설정하는 코드로 진행했습니다. 실행 결과입니다. 최신순으로 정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발생한 문제는 비밀번호 관련된 문제인데요. 일단 첫 번째는 비밀번호가 설정된 질문도 공개 처리가 되어서 보이는 것이고, 그 다음에 비공개 질문을 다시 볼 때 또 다시 인증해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비밀번호 입력을 표시를 해서 공개 질문과 비공개 질문을 구별을 하고, 그 다음에 Axios를 통해 비밀번호 검증 API 요청을 하고, 그 다음에 조회 API를 통해 비밀번호 유무에 따라 공개하고, 비밀번호 검증 API를 통해서 이제 재열람 시 재인증을 하지 못하게끔 하는 방법으로 해결을 했습니다. 적용 코드인데요. 비공개 질문일 경우 비밀번호 입력창을 생성하는 코드고, 그 다음에 버튼을 클릭할 때 비밀번호 검증 로직이 실행되는 코드입니다. 그 다음에 입력한 비밀번호가 세션 정보를 서버에 전송 후 검증하는 로직이고요. 일치할 경우에는 인증 상태로 바뀌어서 내용이 표시가 되고, 불일치할 경우에는 알림창이 뜹니다. 그 다음에는 backend 조회 API인데요. 공개 질문과 비공개 질문을 구분을 해놓은 코드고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 검증 API고 파라미터에 이제 비밀번호 그 인풋을 통해 받은 비밀번호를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받은 비밀번호와 설정된 비밀번호를 대조를 했고요. 일치할 때는 이제 인증된 Q&A를 모아놓는 목록을 생성을 했고, 같은 세션에서 볼 때 재인증을 하지 않아도 다시 볼 수 있게끔 재인증 과정을 생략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행 결과 공개 질문일 때는 바로 보이고 비공개 질문일 때는 이제 비밀번호가 보이게끔 표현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밀번호를 한번 입력을 해서 인증됐을 때는 재인증을 안 하게끔 생략을 하도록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벤트 페이지인데요. 이 페이지에서는 paging 기능을 구현을 했는데 서버에서 paging 처리가 되고 한 페이지당 10개의 게시글까지만 보여줄 수 있고, 첫 페이지랑 마지막 페이지는 접근하지 못하게 아예 포인터가 금지된 표시로 나오는 기능입니다.
여기 보시면 금지된 모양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frontend랑 backend를 연동할 때 발생했던 문제인데요. Frontend랑 backend가 서로 다른 포트에서 실행이 돼가지고 CORS 오류가 발생을 했는데 브라우저에서는 이렇게 뜨고 콘솔에서는 이렇게 떴습니다. 그래서 frontend에서는 package JSON 파일에 property를 별도로 생성을 하고 backend에서는 또 별도의 파일을 생성해서 전역적으로 포트를 관리할 수 있도록 해결을 했습니다. Frontend에서 보시면 키 값에는 proxy, 그리고 value 값에는 Spring Boot URL을 삽입을 했고요. Backend에서는 configuration annotation을 사용을 해서 CORS 설정을 전역적으로 적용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실행 결과 콘솔 창이 깨끗하고 브라우저 창에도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총평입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component를 별도로 분리하지 않아서 component 중요성에 대해서 뼈저리게 느꼈고요. 다음번에 프로젝트를 하게 된다면 아예 component를 분리하면서 시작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는 전역 상태 관리와 API 연동을 하면서 이거에 대해서 한 번 더 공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이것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느끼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Git과 GitHub의 편의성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데 이 GitHub를 사용하기 전에는 제가 노션에 그동안 작업했던 파일들을 zip 파일로 묶고 그 파일을 이제 압축을 풀어서 다시 하는 식으로 조금 복잡하게 했었는데 GitHub를 사용하고 나니까 그 불편함이 훨씬 줄어서 이것의 편의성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향후 개선할 방향입니다. 일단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시간이 부족해서 장바구니랑 결제 기능을 다 구현하지 못했는데 이것을 backend로 구현하는 것을 개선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웹에 맞춰서 디자인을 만들었다 보니까 모바일에도 최적화되는 디자인을 적용하는 것을 개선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답변하고 미답변된 질문을 구분을 하지 못했는데 그것도 개선해야 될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리뷰 입력할 때 이미지 input으로 넣었긴 했었는데 그것을 제가 frontend에서 구현을 제대로 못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업로드하는 것이 가능하게끔 개선하는 것을 개선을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